하와이 마우이섬. 산불 이후 팔 일 만에 라하이나로 가는 도로가 열렸습니다. 시커먼 잿더미로 변해버린 참혹한 현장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미국 역사 백 년 만에 최악의 산불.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의 바람을 타고 불은 주택과 상점가를 집어삼켰습니다. 유해 수색 작업이 한창인 내부는 엄격히 출입이 통제되는 상황. 화재 현장 외곽을 둘러봤습니다. 철제 구조물도 휘어버릴 만큼 뜨거웠던 불길. 잔열이 있는 바닥은 가만히 서 있기 어려울 만큼 뜨겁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아래까지 모두 전소된 모습입니다.
마우이엔 팔십 개의 재난경보기가 있지만 사이렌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수백 채의 주택이 시커먼 잿더미로 변해버린 현장입니다. 늦은 오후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주민들은 어떤 경고도 듣지 못하고 어떤 대비도 하지 못한 채 불길을 맞아야만 했습니다.
화재 현장 인근의 쉼터. 자원봉사자들이 이재민들을 위한 식사를 준비합니다.
Thank you. 일로 오세요.
우리는 이곳에서 이상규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라하이나에서 운영하던 보석 가게와 집을 모두 잃었습니다. 쉼터 생활 팔 일째.
점심, 저녁은 여기서 먹고 차 안에서 자고 샤워는 저 안에 들어가서 좀 하고.
삼십 년 전 맨몸으로 하와이에 이민와 평생을 일군 삶의 터전을 아직 멀리 떠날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바라며 가게를 찾아가 봤지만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제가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눈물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겠어요. 그게 삼십 년이란 세월이 눈 깜빡할 새에 사라져 버렸는데.
잠시 외출을 했다가 도로가 봉쇄된 탓에 가게로 돌아갈 수 없었다는 이상규 씨. 그는 목숨을 건졌지만 이 때문에 해안도로에 대피 인파가 몰리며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뭐 관광객들이고 뭐고 전부 다 그걸 보고 후런스트릿이라고 그러는데 그쪽 사람들이 빠져나오다가 길이 엉켜버리니까 많이들 죽은 거죠.
존 나도라 씨 역시 화재에 집을 잃고 쉼터를 전전하며 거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Oh, when I take this picture, this is when I was leaving my house, going up to my car.
불길이 코앞에 닥칠 때까지 위험을 알려준 이는 없었습니다.
Lost everything. Warning signs? Yeah, say I didn't get any warning. You know, normally get warning or hear sirens. You know, us folks can't control it. It's part of the, you know, government. You know, they're the ones that turn on the sirens, you know.
한편 마우이섬 중부의 쿨라 지역에선 라하이나와 함께 시작된 불길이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강풍을 타고 온 불씨는 주택들을 기습했습니다.
Porch, my bedroom, the kitchen, obviously, and then the living room, and then the bathroom. You know, I miss it very much.
화재 현장을 청소하기 위해 자원봉사에 나선 지역 주민들. 로스 씨도 삼십육 년간 정든 집을 손수 정리합니다.
This is my firefighting equipment. <laughs> Buckets.
마지막 사투는 그의 몫이었습니다.
Fought the fire.
We fought the fire, kept it off of the properties until about ten thirty p m the water stopped. We had no more water.
과연 국가는 생명을 지키기 위해 제 몫을 다하였는지 하와이 마우이섬은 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윤정 피디 특파원이었습니다.